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 여호수아서 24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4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지금 구약성경 356쪽, 357쪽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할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었으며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니라. 아멘. 어제 우리가 묵상하였던 23장에서 여호수아는 실로의 이스라엘의 지휘관들을 불러서 먼저 고별 설교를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세겜이라는 곳으로 자리를 옮겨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그리고 인도하셨는지 그 놀라우신 은혜를 회고합니다. 우리가 창세기 12장부터 아브라함을 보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어떻게 선택하시고 구원하셨는지 그 역사가 쭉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 여호수아의 회고 장면에서 그것들이 마치 축약되어서 파노라마처럼 쫙 흘러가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두 번째 고별 설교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주목할 점이 있다라면 이 유언을 남긴 장소 세겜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세겜이 어떤 땅입니까? 창세기 12장 6절 7절에 하나님께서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가고 있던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너와 네 후손에게 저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 약속하신 곳이, 그 말씀을 하신 곳이 바로 세겜입니다. 뿐만 아니라 후에 이스라엘 후손들이 출애굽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곳이 또한 세겜입니다. 이와 같이 세겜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생각할 때에 참으로 중요한 장소인 것입니다. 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한 그 사랑을 드러내셨고 그 구원이 시작되었고 그 인도하심과 약속하심이 신실하게 성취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생각할 때에 가장 먼저 드는 생각으로 돌아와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저의 경우에는 왜 하필 이스라엘일까? 왜 아브라함일까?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길래, 무슨 자격이 있길래 구원받았을까? 이런 생각들도 해봤습니다. 어떻게 선택받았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들에게는 아무런 자격이 없었습니다. 2절을 보시면 2절과 같이 이스라엘의 조상들은 다른 신들을 섬겼던 자들입니다. 아브라함은 우상을 만들던 사람 데라의 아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집안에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셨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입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러므로 여호수아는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리고 절대 흔들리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에게 아무런 자격이 없으나 우리를 찾아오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이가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찾아와서 만나 주시고 또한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고 새롭게 하신 그곳은 어디입니까? 예배당 한 구석에서 눈물로 기도하던 자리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처럼 익숙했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이 떠나야 했던 어떤 결단의 시간, 결단의 장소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세상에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었던 그때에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아와 만나 주셨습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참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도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주님의 이 놀라우신 은혜일 것입니다. 아무 자격 없는 나를 찾아오셔서 자녀 삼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은혜를 기억하며 찬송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어서 5절부터 여호수아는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을 증언합니다. 여러분, 이때에 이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을 듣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태어난 이른바 광야 2세대 사람들입니다. 물론 절기들을 보내며 어른들에게 믿음을 전수받았겠지만 자기들이 왜 이 광야에서 나고 자라고 살고 있는지, 왜 가나안으로 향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던 사람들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 역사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애굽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이스라엘과 다른 언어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언어가 다르다는 말은 생각이 다르고 관심이 다르고 신앙이 다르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들 밑에서 이스라엘은 고통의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학대당했습니다. 당신의 백성들의 고통을 하나님께서 외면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모세와 아론을 보내어 그들을 구하셨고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누가 진정으로 생명을 다스리시는 이이신지, 그가 태양의 아들 파라오인지 하나님이신지를 스스로 증명해 내셨습니다. 그렇게 바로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하시고 추격해오는 바로의 군사들을 홍해에서 수장시키시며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주님과 함께 새로운 인생을 살기로 다짐했건만 세상에 어려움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우리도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러나 달라진 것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그러한 상황에서 주님이 한순간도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직접 보호하시고 구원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음으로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우리가 몸소 경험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직접 우리를 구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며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힘과 능력으로 우리를 오늘날까지 인도하여 내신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그 은혜의 기억을 붙잡고 우리도 계속해서 주님께 주님의 인도를 구하는 기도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것만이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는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전투들을 치러야 합니다. 아모리 족속과의 전투에서 주님은 이스라엘을 보호하십니다. 거짓 선지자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하려고 시도한 발락의 계략에서도 주님은 이스라엘을 보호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차지하고 있던 수많은 이방 민족들을 몰아내고 마침내 요단 서편 가나안에 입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이 모든 이방 족속과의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힘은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었습니다. 12절입니다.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13절입니다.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이방 족속은 자신의 번영을 위해서 우상을 섬겼습니다. 사람들은 농사와 다산과 기후와 전쟁 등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우상을 창조하여 그들에게 마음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우상들이 세상을 다스리지 못합니다.
그들이 복을 줄 수 없습니다. 그들은 그를 숭배하는 사람들을 돌보고 보호할 능력조차 없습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당신이 찾아내셔서 구하신 그 백성들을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는 힘있게 그 백성들을 권면합니다. 14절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여러분, 이 권면 앞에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하게 대답합니다. 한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16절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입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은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권면하지 않습니까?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너희들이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그것들을 다 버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선택하는 문제입니다. 당장 세상에 나가면 우리가 바로 느끼지 않습니까? 주님만을 섬김으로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지 않아야 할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 앞에 제사장 나라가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살아간다는 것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길입니까? 돈이 우상이 되고 권력이 우상이 되고 쾌락이 우상이 되는 세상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주님이시고 주님의 영원한 말씀만이 내 삶의 기준이 된다라고 고백하며 사는 것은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선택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까닭은 이 모든 결심과 실천들이 내 의지로 해야 될 문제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를 찾아내어서 만나주신 주님, 나를 구원하여 내신 주님, 나의 걸음을 지금까지 인도하신 주님, 나뿐 아니라 나의 집을 책임지시는 우리 주님이 이제와 동일하게 우리의 지금을, 내일을 책임지실 것입니다. 그 놀라우신 주님을 의지합니다. 찬양합니다. 영원히 섬깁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주님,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삶 가운데에 먼저 찾아와 주시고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속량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놀라우신 은혜를 찬송합니다. 아무 자격 없는 저희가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습니다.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이룩해 놓은 것이라고 생각하였지만은 우리의 걸음걸음들이 안전한 것은 주님의 인도와 보호하심 아니었으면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 입술로 고백하기 원합니다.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아니 지금보다 훨씬 더 완전한 믿음으로 우리의 남은 인생이 온전히 주께 있음을 고백드리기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 다하는 날까지 우리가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세상의 다른 가치를 쫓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섬길 수 있도록 주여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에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드리고 계속해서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